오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1장 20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1장 20절 읽겠습니다. 하나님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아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27절로 건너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아멘. 오늘은 물질의 복을 누리고 사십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금년 1년 내내 주님 주시는 물질의 복, 영적인 복을 누리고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서 느낀 것은 우리가 복을 받았고 복을 품고 있는데도 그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런 사람과 같은 사람입니다. 내 지갑에 은행에서 갓 나온 100불짜리 달러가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나는 빈털털이야, 가난해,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배고파라, 그러고 사는 사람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안타까울 것입니다. 이 사람아, 내가 복을 주었는데 왜 그렇게 사는 거야? 제발 복을 누리면서 살아다오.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에게 도대체 무슨 복을 주셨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진리를 알게 된다면 마음이 기뻐지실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지갑에 100불짜리 현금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춤이 덩실덩실 나올 것입니다. 음식을 먹지 않아도 든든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 이것이 깨달아지시고 알아질 때에 이런 기쁨이 충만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에서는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이 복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살든지 한국에서 살든지 또는 이제 갓 태어난 어린아이든지 연세가 많으신 어른이시든지 모든 사람이 복을 받았다, 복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가 어떤 복을 받았을까요? 성경에 말하는 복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적인 복이요, 두 번째는 영적인 복입니다. 오늘은 물질적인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다음 주일에는 영적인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면 세상 모든 사람이 물질적인 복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 복이란 도대체 어떤 복일까요? 그리고 그 물질적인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그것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물질적인 복이란 도대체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창세기 1장 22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들이 누구이겠습니까? 다섯째 날에 창조하신 바닷생물, 미역, 다시다 또는 물고기, 생선, 하늘 나는 새들, 그리고 물을 마시고 사는 모든 식물들, 생물들을 말합니다. 또 복을 주시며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식물이나 생물, 하늘 나는 새들에게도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하기를 복은 오복이나 팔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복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더군다나 사람에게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 특히 생명체 가진 식물과 생물, 하나님 하늘을 나는 새에게도 복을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이르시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이르시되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파워, 권능, 곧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복이 피조물들에게 들어갔습니다. 다음 말씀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복, 이 바라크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를 설명해주는 말씀입니다. 복, 이 바라크라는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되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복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두 가지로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명이라는 복입니다. 생명이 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생육, 번성, 충만하려면 열매 맺고 씨를 맺고 낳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힘과 에너지, 기운이 있어야 합니다. 그 힘과 에너지, 기운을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꽃을 보십시오. 참 예쁘지 않습니까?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 꽃나무는 생명이 있습니까? 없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뿌리가 자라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이 생명나무가 열매 맺기까지 자란다면 힘과 에너지, 기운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꽃나무는 복을 받았기에 생명이 있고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1장 22절 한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복이라는 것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사람이 생각해왔던 복이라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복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에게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창조하신 생명 있는 모든 것, 그것에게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러면 생명체에 주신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복은 생명의 복이요, 생명력, 곧 생명을 유지하는 힘과 에너지, 기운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 생명과 힘, 에너지, 기운은 하나님 것인데 창조하신 그 피조물들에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있는 모든 생명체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이 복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피조물들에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에는 생명을 주는 파워, 그리고 힘과 에너지, 기운을 주는 파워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복은 말씀으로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물질 세상에서만 유효한 물질적인 복의 특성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물을 마시고 사는 식물이나 또는 이 꽃이나 바다 물고기, 하늘 나는 새를 보실 때마다 이야, 저놈들 하나님의 복을 품은 것들이구나, 그렇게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말씀은 동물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여섯째 날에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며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22절에 나오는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단어가 똑같이 있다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같은 단어입니다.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 말씀은 여섯째 날에 창조하신 가축이나 야생 동물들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22절과 똑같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는 복입니다. 그러니까 22절에 주셨던 복과 똑같은 복을 동물과 사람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22절에 주셨던 복 그리고 28절에 동물과 사람에게 똑같이 주신 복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사람들이 생각해왔던 복이라는 것은 성경에 말하는 복과 다르다. 두 번째로 하나님 창조하신 생명 있는 모든 생명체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이라는 복을 주셨다. 그리고 세 번째, 이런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복은 생명이 복입니다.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갓 태어난 아기가 자라나고 결혼하고 씨를 낳으려면 힘과 에너지, 기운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생명력, 곧 힘과 에너지, 기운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그런 생명, 힘, 에너지, 기운은 하나님의 것인데 피조물에게 넣어주셨습니다. 동물이나 우리 사람들이 똑같이 하나님의 생명, 힘, 에너지, 기운을 받았습니다. 같은 복을 받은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그 생명과 생명력, 그 힘과 에너지, 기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생명이 들어가고 힘과 에너지, 기운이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에는 권능 파워가 있습니다. 생명을 주는 파워, 그리고 자라나게 하는 힘과 에너지, 기운, 이것을 주시는 그 파워, 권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창세기 9장 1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노아 홍수가 끝난 후에 노아와 아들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1장 22절, 물을 마시고 사는 생물, 바닷생물, 하늘을 나는 새에게 주셨던 물질적인 복, 곧 생명, 생육하고 번성, 충만하는 힘, 에너지, 기운, 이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창세기 1장 28절에는 동물들, 사람들에게 주셨던 물질적인 복입니다. 곧 생명과 생육하고 번성하고 힘과 번성하는 힘과 에너지, 기운, 이것을 복으로 주셨습니다. 이것과 똑같은 복을 이번에는 노아와 세 아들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창세기 1장 22절, 그리고 1장 28절, 그리고 9장 1절, 이 세 구절이 똑같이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라 같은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주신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그 복은 물질적인 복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물질적인 복은 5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지금까지 몇 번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또다시 강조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사람들이 생각해왔던 복이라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복과 다르다. 두 번째로 하나님 창조하신 생명 있는 모든 생명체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이라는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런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복은 생명이 복입니다. 생명이 있어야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꽃이나 사람이나 동물이나 생명이 자라나고 씨를 맺고 낳으려면 힘과 에너지, 기운이 있어야 하는데 그 힘과 에너지, 기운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그런 생명과 힘, 에너지, 기운은 하나님 것인데 창조하신 것들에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식물이나 바다 생물이나 하늘을 나는 새나 동물이나 가축, 그리고 우리 사람들 모두 똑같이 하나님의 생명과 그리고 하나님 주신 힘과 에너지, 기운을 받았습니다. 모두 같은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그 생명과 힘과 에너지, 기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생명이 들어가고 힘과 에너지, 기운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는 권능 파워가 있는데 어떤 파워 권능이겠습니까? 생명을 주는 파워, 그리고 자라나게 하는 힘, 에너지, 기운, 그런 파워 권능이 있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주신 물질적인 복입니다. 이런 복은 한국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나 어디에 살든지 백인이라든지 흑인이든지 황인종이든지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어린아이나 연세 많으신 어르신이든지 다 같이 생명이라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힘과 에너지, 기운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그렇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주신 복을 품은 사람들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이나 바다 생물, 동물, 어떤 생명체이든지 하나님 주신 복을 받은 것입니다. 땅의 모든 생명체는 하나님 복을 품었다. 이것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 말씀으로는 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복의 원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이런 복의 원리를 알고 하나님 주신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그것이 과연 하나님 뜻일까요? 두 가지로 증명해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증거로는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22절에 복을 주시며 생육 번성 충만하라. 또 28절에 복을 주시며 생육 번성 충만하라. 또 9장 1절에 복을 주시며 생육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모든 말씀은 생육 번성 충만하라는 것이 복이면서도 한편으로는 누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식물이나 하늘을 나는 새, 동물, 가축들은 번식을 잘합니다. 그것이 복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많이 낳은 사람들을 보고 말하기를 다복하다, 복을 많이 받았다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아이를 낳지 않으려고 합니다. 복은 받아서 아이를 낳으려는 본성은 가지고 있지만은 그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은 생명의 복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유지하는 생명력, 곧 생육, 번성, 충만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 주신 복입니다. 그런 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강한 힘과 에너지와 기운을 가지고 건강하게 생육, 번성, 충만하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그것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로 모든 생명체가 복을 누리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 두 번째 증거는 29절과 30절입니다. 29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30절입니다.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복을 품은 식물 그리고 복을 품은 열매들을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주시면서 그것을 먹고 힘과 에너지, 기운을 얻어서 살아라, 복을 누리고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기린처럼 소처럼 식물만 먹고 살라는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창세기 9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동물이나 바다 물고기들을 다 먹고 힘과 에너지, 기운을 얻어서 건강하게 살아라. 강건하게 살아라 이 말씀입니다. 그것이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이 식물이나 열매나 과일, 생선, 동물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생명체입니다. 피조물이지요. 이런 피조물 생명체는 하나님의 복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에게는 더하여서 이런 것들을 특별한 것을 더 주십니다. 하나님의 복을 품은 것들을 먹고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먹고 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과 에너지, 기운을 얻어라. 그것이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을 잘 잡수시고 맛있게 잡수시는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강한 생육, 번성, 충만한 힘과 에너지, 기운이 충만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주신 물질적인 복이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런데 이런 복, 과일이나 채소나 고기 같은 이런 복을 먹지 못할 만큼 경제적으로 가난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복으로 주신 힘과 에너지, 기운이 딸려서 누워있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병들어서 힘이나 에너지, 기운이 딸려서 누워있다면 이것 또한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때 이런 물질적인 복이 충만해지고 힘과 에너지, 기운이 충만해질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런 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주시는 물질적인 복과 힘과 에너지, 기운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22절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아멘. 이르시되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파워, 권능, 곧 생육, 번성, 충만이라는 복이 피조물에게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난해지고 힘과 에너지, 기운을 잃어버렸다면 무엇이 우리에게 들어와야 하겠습니까? 내가 힘이 없습니다. 에너지가 탈진했습니다. 기운이 없습니다. 가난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내 안에 들어오시기를 바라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하나님 파워, 권능이 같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복과 힘과 에너지, 기운, 이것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어느 때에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오겠습니까? 예배 드리십시오. 그리고 설교 말씀을 들으십시오. 보혈 찬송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복을 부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입을 크게 여십시오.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요즘 코비나 때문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기도가 많이 끊겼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도 조용하게 짧고 힘있는 목소리로 주여, 주여, 주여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자주 예배드리십시오. 회개하고 보혈 찬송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파워, 권능이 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복, 즉 생명, 힘, 에너지, 기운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물질적인 복이 충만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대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유튜브로 녹음되어 있기도 합니다. 금년 1년 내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물질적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